현재 전 세계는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외출이 자제되면서 제 생각에는 우울증을 겪는 사람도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19 시기가 동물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하는데요. 멸종된 것만 같았던 동물들이 이 코로나19 때문에 점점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죠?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지구를 더럽히는 인간이 자주 밖에 나가지 않아서 우리 지구의 자연환경이 좋아졌다는 말을 듣곤 하는데요. 원인은 잘 모르지만 이렇게 코로나19 시기에 멸종된 것만 같았던 동물들이 발견되는 사태는요, 우리 인간이 밖에 잘 나가지 않아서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교적 최근, 그러니까 코로나19 시기에 멸종됐다가 다시 되살아난 동물 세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젠타 물총새입니다. 마젠타 물총새는 130년 동안 발견되지 않다가 최근 필리핀에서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분홍빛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물총새는 정말 무슨 새일까요? 물총새는 몸길이 약 17cm 정도의 작은 새입니다. 말 그대로 총처럼 빠르게 물속에 들어가 물고기를 낚아채는 물고기인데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입에 물고기를 물고 있네요. 이렇듯 물총새는 정말 특이한 사냥 방법을 가진 새입니다. 정말 귀여운 외모를 하고 있는 이 코끼리 딱지는 1970년 이후로 발견되지 않다가 최근 발견되었습니다. 이 코끼리 딱지는 코끼리로부터 먼 친척이라고 합니다. 코끼리 딱지는 몸무게 약 30g에 몸 길이는 19cm 정도 나가는 아주 작은 포유류입니다. 다음은 하와이 나무 달팽이입니다. 그러나 먼저 하와이에 사는 고유종 달팽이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포식자가 없는 하와이 제도에 서식하는 고유종 달팽이가 6,000종에 달했지만 지금은 별로 발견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60년 만에 하와이 오아후 제도에서 신종 달팽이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신종으로 발견된 달팽이는 굉장히 작은 달팽이라고 하는데요.
다 자라야 겨우 5mm? 맞습니다. 다 자라야 5mm입니다. 혹시나 발견하더라도 모르고 지나칠 것 같네요. 하지만 이쯤 되면 여러분은 분명 의아하실 겁니다. 이 영상의 제목은 분명 코로나19로 인해 멸종됐다가 다시 발견된 동물들인데 왜 저는 지금 신종 달팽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죠. 사실 이 달팽이는 신종 달팽이가 아니었습니다. 검사 결과 새로 채집한 달팽이는 1912년 채집되어 표본실에 있었던 달팽이와 같은 종으로 밝혀졌습니다. 1912년 마지막으로 채집되었다가 최근 다시 채집된 것이죠. 저도 길 가다가 달팽이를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등껍질 무늬가 예쁜 달팽이는 처음 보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멸종됐다가 코로나 시국에 다시 부활한 동물 세 종류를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좋은 자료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안녕!